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신명기 구 장 성경칼럼 요절 육 절 이십사 절 제목 성공이 그를 망쳤다. 어떤 목표를 정하고 성취하여 성공으로 나가는 모습은 인간으로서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문제는 성공, 그 이후입니다. 성공의 기쁨과 자부심을 갖는 것은 당연하지만 인간은 그것에 도취되어 아나무인이 되기가 쉽습니다. 아나무인이란 눈 아래 사람이 없다는 뜻이니 그 자만심은 누구도 못 말리게 됩니다. 자만심은 인간에게 있어 치명적인 도구로서 성공이 올무가 되고 실패의 입구가 되는 셈입니다. 성경은 교만이 멸망의 선봉임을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인이 평생 골수에 새기고 되새김해야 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인생 불행의 삼 대 항목 중에 청년 출세가 중년 상처와 노년 무정과 함께 들어간 것은 의미심장한 것입니다. 젊은 시절 벼락 출세를 한 사람은 자만할 수밖에 없어 불행의 폭탄을 안았다는 의미입니다. 나이를 떠나 인간은 본질적 교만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백성들의 패역에 이은 하나님의 징계, 그로 인한 백성들의 회개, 새롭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회복, 또다시 전개되는 백성들의 패역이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자신과 주변을 살펴보아도 이 어리석고 간사한 인간의 모습은 감출 수가 없습니다. 신명기 구 장에 나오는 모세의 강론은 이 주제에 대한 것입니다. 사백 년의 노예 생활을 거친 광야의 이스라엘 군대는 가나안 군대에 비하면 오합지졸입니다. 일 절부터 이 절. 그런데 가나안 정복전쟁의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삼 절. 이 보장은 당연히 이스라엘의 능력이 아니며 상대방보다 도덕적으로 우월해서도 아닙니다. 가나안 후기 칠족속은 아브라함 이후 칠백 년의 죄악의 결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사 절. 결코 이스라엘의 승리가 물리적 군사력 때문이 아니고 저들보다 공의롭고 정직해서 주어진 것도 아님을 명확히 합니다. 오 절부터 육 절. 거대한 적을 이긴 이스라엘은 자만에 빠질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모세는 예방조치로 지나간 역사를 돌이키며 강론을 합니다. 특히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금송아지 우상숭배 사건을 자세하게 언급합니다. 그 이유는 이 사건이 패역의 극치이기 때문이고 당시 이 사건을 경험하지 못한 신세대를 위함이기도 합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기적적인 돌보심과 사랑과 은혜의 손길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산에서 지체했다는 이유만으로 언약을 파기하고 하나님을 배반한 사건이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거듭된 거역의 사건들 속에 모두가 진멸되어야 마땅할 이스라엘이 용서받을 수 있었던 것은 모세의 중보기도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오 절, 십구 절부터 이십 절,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이것은 모세가 그리스도의 구약적 모형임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으로 구원받은 것의 그림자가 됩니다. 주님께서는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 연약한 제자들에게 중보자가 되심을 계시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주님의 결정적인 중보기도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드려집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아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성경에 기록된 인물 중 주님의 중보기도에 가장 근접한 기도를 한 일군은 스데반 집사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부터 팔 장 일 절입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스데반의 중보 기도는 당시의 최악 기독교 안티인 사울을 바울로 거듭나게 합니다. 기독교는 순교의 피를 먹으며 자라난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혹시 옆에 불신자를 바라보며 내가 저보다 좀 나아서 구원받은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아직 은혜의 본질에 이르지 못한 것입니다. 은혜의 본질은 나의 순교적 중보기도를 통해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의로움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잇된 구원 생활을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본보기가 된 바울이 드린 은혜 고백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